영산강 일자형수로 어려운 포인트를 공략 중인 얼레꾼.
올라오면 안 된다. 끌고 가야지. 바닥이 지저분해서 살짝 띄웠으니까 끌고 가야지. 올리려면 완전히 방방거리든지. 우리가 같은 저수지를 가서도 물색이 탁한 곳이 있는데 탁한 쪽이 어떤 결과론으로 보면 항상 조과가 좋은 편입니다. 우리가 1번으로 낚시하실 때 항상 1번 물색인데 같은 조건인데 저쪽이 어떤 부유물이나 이런 미세먼지가 위에 물에 떠 있으면서 탁도가 더 탁하니까 저쪽에서 입질이, 제가 지금 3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 전부 저쪽에서만 입질이 났습니다. 그 이유가 작년에 했던 개구리밥과 똑같이 이런 똑같은 비슷한 수로인데 둔봉형 수로입니다. 근데 그 자리가 겨울철에 개구리밥이 전역을 덮었습니다. 덮었는데 안 덮은 쪽은 고기가 안 나오고 개구리밥을 뚫고 들어간 자리는 바로바로 입질이 나왔습니다. 그때 아, 붕어들이 수심이 낮고 또 수온이 차지다 보니까 이 개구리밥 밑으로 고기가 다 몰렸던 것이죠. 근데 오늘도 여기를 보면 임의적으로 만든 건 아닌데 어떤 먼지나 이런 부유물이 쌓이면서 또 입질하네. 쌓이면서 되는 겁니다. 제 경험치입니까? 뭐 100% 맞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제 경험상 지금까지 몇십 년 낚시 다니면서 이런 경우를 몇 번 느꼈는데 작년에 확실하게 느꼈고 오늘도 확실하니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. 입질한다. 샤, 똑같은 조건인데 왜 저쪽만 입질할까? 그걸 굉장히 좀 궁금하게 생각을 했었는데 정확하니 그렇지 뭐냐 그렇지 그렇다. 우와 우와 우와, 얘가 자리가 쉽지가 않아서 크진 않는데 으이짜, 아이고 어렵다 어려워. 여기서 금방 수다리 뭐 끄트리를 한번 건든 거 간 것 같은데 제가 농담식으로 그래 수초 밑에 있는 붕어들 숨어있는 붕어들 좀 놀라게 해서 나와라 했더만 깨끗한 붕어 한 마리 나왔습니다. 턱걸이나 될려나? 올척이 안 되고 20 한 8, 9 정도? 아, 그래도 역시 자태가 깨끗합니다. 어우, 성깔 있네.
아, 수달한테 고맙다고 해야 되는 것인지 <laughs> 진짜 오늘 낚시가 영 이상합니다. 남의 도움 꼬리 걸려서 나오지 않나. 수달한테 좀 그래 희져서 살아 했더니 아무튼 턱걸이급 붕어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. 자, 고맙네. 가시게. 으이씨, 성격이 급하네.